예수님은 무슨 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나? 이 질문에 대하여 성경은 예수께서 십자가 형을 일주일에 어떤 요일에 받으셨는지 명쾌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는 견해는 금요일과 수요일입니다. 그러나 일부는 금요일과 수요일의 주장을 종합하여 그날이 목요일이라고 논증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금요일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예수께서 무덤에 삼 일 동안 계셨다고 여길 수 있는 타당한 이유가 여전히 있다고 말합니다. 일 세기 때의 유대인의 생각에는 하루의 일부분도 온전한 하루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금요일의 일부, 토요일 모두, 그리고 일요일의 일부 동안 무덤에 계셨기 때문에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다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요일이라고 주장하는 주요 논증들 중 하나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인데 그 구절은 예수께서 안식일 전날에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알려줍니다. 만일 그 안식일이 매주 지키는 안식일, 곧 토요일이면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됩니다. 금요일을 지지하는 또 다른 주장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과 같은 구절들이 예수께서 삼 일째 되는 날 부활하셨음을 가르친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분께서 무덤에서 온전한 세 번의 낮과 밤을 계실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번역들이 이 구절들에 대해 삼 일째 on the third day를 사용하지만 모두가 그런 것이 아니고 또한 모든 사람들이 삼 일째 on the third day가 이 구절에 대한 최고의 번역이라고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은 예수께서 삼 일 후에 부활하실 것을 말합니다. 목요일이란 주장은 금요일 견해를 확장한 것인데 그리스도의 장사됨과 일요일 아침 사이에 발생한 사건들이었던 사람들은 스물 가지나 되는 사건들이라고 말한다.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아침에 발생하기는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목요일 견해 지지자들은 금요일과 일요일 사이에서 오로지 온전한 하루 전체로 볼 수 있는 날은 유대인의 안식일인 토요일뿐이라는 것이 특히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의 시간이 더 있어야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목요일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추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월요일 저녁부터 친구를 만나지 못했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당신이 다시 그를 본 때가 목요일 아침이라면 엄밀히 따지면 오로지 육십 시간이 점 오 일일지라도 당신은 나는 너를 삼 일 동안 보지 못했어라고 말합니다. 만일 예수께서 목요일에 십자가 형에 처해지셨다면 이 예는 어떻게 그날부터 삼 일로 간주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수요일이라는 견해는 그 주에 이 차례의 안식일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첫째 안식일은 주께서 십자가에 처형된 그날 저녁부터 시작되며 그 후에 여자들은 향유를 구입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그녀들이 안식일 후에 구입했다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수요일 견해는 이 안식일을 유월절로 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그리고 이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 그리고 삼십구 절을 보면 한 주에 꼭 일곱째 날은 아니더라도 절기의 성회는 안식일로 지칭됩니다. 그 주의 두 번째 안식일은 일상적인 매주의 안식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육 절에서 첫째 안식일 후에 향유를 샀던 여인들은 집으로 돌아와 향유를 준비하였고 안식일에 쉬었다는 사실을 주목하십시오. 이 주장은 그 주에 두 차례의 안식일이 없었다면 그들은 안식일 후에 향유를 구매할 수 없었을 것이며 따라서 안식일 전에 향유를 준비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차례의 안식일 견해로 보면 만일 그리스도께서 목요일에 십자가 형에 처해지셨다면 절기의 성회 안식일 유월절은 목요일 해가 질 때에 시작되어 금요일 해가 질 때에 끝났을 것이며 금요일 해가 질 때부터는 일상적인 안식일의 시작 또는 토요일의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첫째 안식일 유월절 후에 향유를 구입했다는 것은 토요일에 구입했다는 것이 되고 이는 안식일을 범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므로 수요일의 견해를 따르면 여인들과 향료에 대한 성경의 서술이 모순되지 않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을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설명은 그리스도께서 수요일에 십자가 형에 처해지셨다는 것입니다. 절기 성회의 안식일 유월절은 목요일이었고 그 후 여자는 금요일에 향유를 구입했고 같은 날 집에 돌아와 향유를 준비했으며 그리고 매주 돌아오는 안식일인 토요일에 쉬었으며 일요일 이른 아침에 향유를 무덤에 가지고 갔습니다. 예수께서는 유대 달력으로 목요일의 시작, 곧 수요일 해질 무렵에 장사되셨습니다. 유대 달력을 사용하면 목요일 밤 첫째 밤, 목요일 낮 첫째 낮, 금요일 밤 둘째 밤, 금요일 낮 둘째 낮, 토요일 밤 셋째 밤, 토요일 낮 셋째 낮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정확히 어느 시간에 부활하셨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일요일 해 뜨기 이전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그분께서는 빠르면 유대인에게 한 주의 시작인 토요일 저녁 해가 지자마자 부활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빈 무덤의 발견은 아직 어두울 때에 참조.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 즉 동이 틀 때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참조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절. 수요일 견해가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예수님과 함께 엠마오를 향해 걷던 제자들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바로 그날에 걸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알아차리지 못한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수께 말하고 오늘은 이 일이 일어난 지 삼 일 되었다고 말합니다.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사 일입니다. 이에 대한 가능한 해명은 그들이 유대인의 목요일이 시작되는 예수님께서 장사되신 수요일 저녁부터 세었을 수도 있으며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를 삼 일로 계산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큰 그림에서 볼 때 예수께서 무슨 요일에 십자가형을 당하셨는지를 아는 것이 그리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만일 그것이 매우 중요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날과 시간대를 분명하게 전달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점입니다. 똑같이 중요한 것은 그분께서 죽으신 이유입니다. 그 이유는 모든 죄인들이 받아 마땅할 형벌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삼 장 삼십육 절은 당신이 그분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예수께서 십자가의 형벌을 수요일, 목요일 혹은 금요일에 받으셨던 그 여부와 상관없이 한결같은 진리입니다.